요즘 수지는 하루에도 몇 번씩 넘치도록 사랑을 표현해요. 제 설득이 효과가 있었는지 당김의 기술에 완전 꽂혔거든요.
우리 내일 뭐 할래?
아, 나 내일 그 레포트 때문에 좀 만나기 어려울 것 같은데.
아, 모레는?
아, 나 모레도 강의 끝나고 면담 있는데. 미안해.
그래?
잠깐이라도 만나. 그럼 되잖아.
뭐 하는 거야?
닫았다.
뭐?
닫았어. 비공개.
사진 왜 다 지웠어?
나중에 얘기해.
아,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
그런데 제가 매번 장단을 맞춰줄 수 없는 게 문제였던 걸까요?
아, 왜?
뭐 심수지랑 헤어졌냐?
아, 저 뭔 소리야.
아니, 그 남학생들이랑 펍에 있길래 아는 척 하니까 스터디 중이라더라.
뭐?
내가 그 전문이잖아. 스터디는 무슨.
뭐야? 왜 저래?
뭐해? 보고 싶다.
무시 무시.
어디야? 지금 볼래?
엎었어 엎었어 엎었어.
뒤집어.
수지는 대체 무슨 마음인 걸까요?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